딱 출발했습니다. 과연 21번, 22번. 오, 자세가 아주 멋있습니다. 잘 타는 선수 같아요. 과연 자세만 잘 타는 건지 실질적으로 잘 타는지 보겠습니다. 어우, 뒤에 선수 21번 선수가 과연 잘 타는지. 22번. 자세는 지금 22번이 예쁩니다. 이제 두 바퀴 돌고 지금 세 바퀴째, 세 바퀴 돌아오고 있습니다. 과연 스퍼트를 어디서 할 것인가? 세 바퀴, 이제 두 바퀴 남았습니다. 네, 이제 스퍼트를 하네요. 마지막 한 바퀴가 남았습니다. 마지막. 하나 더 남았나요? 네, 착각했습니다. 하나 더 남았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선수분들 한 바퀴 더입니다. 한 바퀴 더. 네, 스퍼트. 예, 부릅니다. 마지막 한 바퀴. 부릅니다. 어우. 네. 21번.